지금은 어, 제가 하는 일 때문에 지금 집을 보여주러 가는 길입니다. 싱가포르에는 어, 법규가 있는데 건물을 같은 모양으로 건물을 짓지를 못해요. 그래서 여기저기 지나가다 보면은 건물들이 아주 특이한 건물들이 많이 있죠. 저기 육교 넘어서 보이는 건물 같은 경우에도 인터레이스라고 어, 건물이 박스를 쌓아놓은 것처럼 생긴 좀 특이한 콘도가 있습니다. 어, 그 밖에 다른 콘도들도 제가 정보가 있으면은 그때그때 올려드리도록 하고, 잠시 후에 제가 도착하는 콘도에서 다시 비디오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지금 해당되는 콘도에 왔고요. 지금 가드하우스에서 패스를 이렇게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싱가포르의 모든 콘도미니엄은 어, 가드하우스가 있고요. 정문에 그리고 그 콘도 안에서 상주하고 있는 가드들이 있어서 어, 보안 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항상 잘 갖춰져 있게 되어 있습니다. Thank you. 그리고 이동을 하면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방문하시는 콘도는 더 코랄스라고 어, 예전에 몇 달 전에 김정은이 트럼프랑 만났던 어, 카펠라 호텔, 센토사에 있는 카펠라 호텔 가기 전에 있는 어, 쇼핑몰 비보시티 바로 옆에 있는 콘도고요. 어, 단지는 중형 단지 정도 되고요. 지금 지하 주차장에 들어왔습니다. 예, 잠시 후에 집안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주차하고 이제 지하에서 십삼 동 보이네요. 지하에서 좀 올라가기 위해서 로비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예, 로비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지하 로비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에 가서 밖에 전경을 좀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층에 왔고요. 일 층에도 일 층 집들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어, 여기는 연못도 아니고 수영장도 아니고 풍수를 중시하는 싱가포르에서 관리사무소가 밑에 있네요. 라운지가 있고, 네, 저쪽 넘어선 요트장 있는 바닷가입니다. 전체 단지 조경도가 여기 있고요. 안전을 기하기 위해서인지 이렇게 안에 가드들이 가끔, 어, 순찰을 돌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